어버이를 섬겨라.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을 근거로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의 기본 성격은 한 세나 두 세 유아기에 이미 형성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정을 지키는 것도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신앙의 제일주의를 가지키는 것이 어버이가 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아비들아, 너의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했습니다. 성경을 가리키는 부모, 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운동력이 있고 좌우에 날선 검이 있어 인간의 골수를 쪼개기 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성경 가리키세요. 영원한 말씀입니다. 천지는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는다고 했지요. 인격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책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기도를 가르치는 부모, 가정예배를 가르치는 부모, 십일조를 가르치는 부모, 하나님께서 반드시 쓰실 줄 믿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한국의 어머니들이여, 믿음을 가지세요. 신앙을 가지세요. 그래서 자녀들에게 반드시 그 신앙을 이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 자녀들아 너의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다고 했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고 했습니다. 어머니, 우리 귀에서 우리 마음속에서 어머니 특별한 단어요. 마더. 하나님께서 모든 여러분과 저에게 어머니를 주셨습니다. 나는 미국에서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서 우리 어머니 꼭 미국 구경을 한번 시켜줬으면 우리 부부가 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건강이 여의치 못해서 그거 해드리지 못하고 어머니 돌아가셨습니다. 일단 세상 떠나시면 해주고 싶어도 못하는 것이 자식들이에요. 아직 건강한 어머니 모시고 계신 여러분들, 그 어머니 호강시켜드리세요.